지금 제가 이제 소개해드린 대로 요한복음 오 장 삼십칠 절에서 사십삼 절에서 사십칠 절과 디모데후서 이 장 십오 절에 근거해서 성경에 대한 올바른 자세, 이렇게 제가 제목을 정했습니다. 자, 그런데 그 유대인들이 성경에 대한 자세는 어땠는가? 그 당, 예수님 당시에 유대인들이 성경에 대한 자세는 잘못됐어요. 잘못된 자세를 갖고 있었어요. 그들은 모세 오경을 올바로 몰랐던 것이에요. 모세 오경. 자, 거기 본문 요한복음 오 장 사십삼 절을 다시 보죠. 내가 아버지 이름으로 왔으나 너희가 나를 영접하지 않은도다. 만일 다른 자가 자기 이름으로 오면 너희는 그를 영접하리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내가 아버지 이름으로 왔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왔다 이거예요. 자, 그런데 메시아를, 메시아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았던 그들은 다른 자가 자기 이름으로 오면은 앞으로 그를 영접하게 될 것인데, 자기 이름으로 오는 자가 누구냐? 적그리스도이고, 그 적그리스도가 바로 지금 깊은 구렁에 있는 유다 이스카리옷이라 이것이. 거짓 그리스도라 이것이. 다시 말해서 유다 이스카리옷은 적그리스도인데, 그가 이 땅에 나타날 때는 예수님께서 초림 때에 오셨을 때에 사도의 표적들과 이적들을 흉내내면서 이 땅에 나타날 것이에요. 유대인들이 왕으로 추대를 받으면서 예루살렘의 성전으로 들어가서 거짓 메시아 왕으로서 행세할 거라 이거예요. 그리고 자신을 하나님이라고 주장할 거라 이것이요. 하나님이라고. 요한계시록 십일 장 일 절에서 삼 절을 보죠. 자, 거기 보시면 뭐라고 선포하고 있는가? 또 내가 지팡이 같은 갈대를 주며 그 천사가 서서 말하기를 일어나서 하나님의 성전과 제단과 그 안에서 경배하는 자들을 측량하라. 그러나 성전 밖에 있는 뜰은 남겨두고 측량하지 말라. 이는 그것을 이방인들에게 주었으며 그들이 마흔두 달 동안 그 거룩한 도성을 발 아래 짓밟을 것이기 때문이라. 내가 나의 두 증인에게 권세를 주리니 그러면 그들이 굵은 베옷을 입고 천이백육십 일을 예언하리라 그랬습니다. 적그리스도를 대적해서 모세와 엘리야가 재림해갖고 천이백육십 일을 예언하라 뜻이에요. 자, 그런데 이 자가 바로 대환란 기간에 환란 성령, 성전에 앉아서 자기를 하나님이라고 주장하면서 자기를 섬기라고 주장할 거라 이것이요. 그리고 표를 받게 하고 자기를 섬기지 않는 자들은 다 목을 쳐서 피의 제물을 받아먹을 거라 이것이요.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에 구 절에서 십 절에 보면은 참 너무나도 아주 끔찍한 장면이 나오고 있어요. 너무나도 끔찍한 장면이에요. 그 자, 그 악한 자가 오는 것은 사탄의 역사에 따라 모든 능력과 표적들과 뭐 거짓 이적들과 멸망하는 자들 안에 있는 모든 불의의 속임수로 오는 것입니다. 이는 그들이 진리의 사랑을 받아들이지 아니하여 구원을 받지 못하였기 때문이라고 했어요. 들, 구원을 받았다면 다 들림받아 있지요. 구원받지 못했으니까 이들이 적그리스도를 맞이하고 있는 거라 이것이. 참 너무나도 안타까운 일이라 이것이. 참으로 딱한 일이. 사 절에 보시면 그는 대적하는 자며 그랬어요. 또 하나님이라고 불리는 모든 것과 숭배받는 대상 위에 자신을 높여 하나님의 성전에 앉아 하나님처럼 보여 자신을 하나님이라고 하느니라 그랬어요. 자신을 하나님이라고. 유대인들이 바로 이자를 섬긴다 이것이요. 그런데 이자는요, 짐승인데 사람으로 육화한 마귀예요. 숫자가 육백육십육이고 깊은 구렁의 왕이요 천사로 있어요. 그리고 요한복음 십칠 장 십이 절에서는 멸망시키는 자라고 나와 있죠. 그리고 이 멸망의 아들인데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 요한복음 십칠 장 십이 절을 보겠습니다. 내가 그들과 함께 세상에 있었을 때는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지켰나이다. 아버지께서 내가 주신 그들을 지-, 내가 지켰고 멸망의 아들 외에는 그들 중 아무도 잃어버리지 아니하니 아니하였으니 이로써 성경에 이루어지게 한 것이옵니다. 그랬어요. 멸망의 아들 바로 유다 이스카리옷이고 적그리스도예요. 바로. 자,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당시에 유대인들을 향해서 아까 보면 요한복음 오 장 사십육 절에 있는 대로 너희가 모세를 믿었다면 나를 믿었으니 믿었으리니 이는 그가 나에 관하여 기록하였기 때문이라고 그랬어요. 모세 오경이 뭐냐? 예수 그리스도에 관해서 기록한 거예요. 결국은. 그들은 모세 오경조차 믿지 않았기 때문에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은 것이요. 그래서 모세 오경이 예수 그리스도에 관하여 증거하고 기록해 놓았기 때문에 그렇다 이것이에요. 자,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창세기부터 시작해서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에 모세 오경 어느 곳에서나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이 아주 여러 군데 나타나 있어요. 아담이 대표적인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이었죠. 아담. 아벨도 예표였고 이삭도 예표였고 요셉은 예수 그리스도의 완벽한 예표예요. 완벽한 예표. 그래서 이 창세기에만도 예수 그리스도를 완벽하게 예표하고 있는 인물들이 여러 군데 등장하고 있어요. 유월절에서 출애굽기에서는 유월절 양, 대표적으로 유월절 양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대표하고 있다 그랬어요. 레위기에서는 피를 흘리는 희생 제물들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예요, 전부 다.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라 이것이. 민수기에서는 놋뱀 있죠? 장대에 달린 놋뱀. 민수기 이십일 장 구 절이나 신약의 요한복음 삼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에 그 놋뱀 있죠? 장대에 달린 놋뱀. 십자가에 달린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라 이것이에요. 그랬더니 광야에서 이 불뱀에 물린 이스라엘 백성들이 장대에 달린 놋뱀만 쳐다보면 다 상처가 났어요. 그래서 유대인들이 모세를 진정으로 믿었다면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을 수가 없었을 텐데 그들은 모세의 오경을 제대로 믿지 않은 거예요. 자, 그래서 하물며 어떻게 유대인들이 예수 그리스도께 기록하신 말씀들을 믿을 수가, 믿을 수가 있는가? 아주 힘들었을 거라 이것이요. 요한복음 오 장의 사십칠 절을 다시 보죠. 그러나 만일 너희가 그의 글들을 믿지 않는다면 어떻게 나의 말들을 믿겠느냐고 하시니라 이것이요. 그렇죠. 그럴 수밖에 없었죠, 이들은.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구약 성경을 믿지 못하는 유대인들에게 어리석은 자들이라고 그들을 꾸짖으셨던 거예요. 꾸짖으셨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에 이십오 절을 보죠. 그때 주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오 어리석은 자들아, 선지자들이 말한 모든 것을 마음에 더디 믿는 자들아, 그리스도가 이러한 고난을 당하고서 그의 영광에 들어가는 것이 당연하지 않느냐고 하시며 모세와 모든 선지자들로부터 시작하여 자신에 관하여 모든 성경에 있는 것들을 그들에게 설명하시더라 그랬습니다. 부활하신 후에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에게 이렇게 말씀을 했어요. 자, 그래서 예수님께서 지금 이 순간에도 어리석은 유대인들을 향해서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고린도후서 삼 장 십사 절에서 십칠 절.
그들이 마음이 완고하여 오늘까지도 옛 언약을 읽을 때에 그와 같은 수건이 벗겨지지 아니하고 남아있으나 그 수건은 그리스도 안에서 없어지는 것이라. 그러나 오늘까지도 모세의 글을 읽을 때에 수건이 그들의 마음을 덮는도다. 그렇지만 주께로 돌아서면 그 수건은 벗겨지리라. 이제 주는 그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가 있느니라 그랬어요. 자, 주 하나님이요, Lord God이에요. 주 예수 그리스도 로드라고 그러죠. Lord Jesus Christ라고 그래요. 성령 하나님은 뭐라 그러냐? 로드인데 Holy Ghost라고 불러요. 그러니까 성경에서 Holy Ghost라고 있는 한영대 Holy Ghost라고 하는 그 단어는 거기서는 하나님이라는 소리예요. 바로 하나님이라는 소리라 이것이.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에게 자신에 관해서 성경에 있는 모든 것들을 모세와 모든 선지자들부터 시작해서 자세히 일러주신 거예요. 그렇다면 이 시대에 참된 그리스도인의 성경에 대한 자세는 어떠해야겠느냐? 이 시대에 참된 그리스도인의 성경에 대한 자세는 어떠해야겠느냐 이것이요. 아까 이제 내가 말씀을 드렸는데 디모데후서 삼 장에 십육 절 십칠 절을 보죠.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영감으로 주어진 것으로 교리와 책망과 바로잡음과 의로 훈육하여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이 온전하게 되며 모든 선한 일에 철저히 구비되게 하려 함이니라 그랬습니다. 철저히 구비되게 하려 함이니라 그랬어요. 우리는 이 말씀에 절대 순종해야 돼요. 그리고 아까 본문에 읽어드린 대로 디모데후서 이 장 십오 절에 있는 대로 네가 진리의 말씀을 올바로 나누어 자신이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 않은 일꾼으로 인정받도록 공부하라. 이 두 구절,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십칠 절이나 디모데후서 이 장 십오 절 이 말씀을 마음속 깊이 깊이 간직하면서 우리는 절대 순종해야 돼요. 이 신약시대에 참된 그리스도인이 성경에 대한 자세입니다. 자세. 자, 영어 킹제임스 성경의 번역자가 마흔두 명 있었어요. 번역자의 한 사람인 마일즈 스미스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 사람이 독자들에게 드리는 글이라는 글을 썼어요. 그 글에 일부를 이제 인용해 드릴게요. 들으세요. 진리가 없으면 그것이 어찌 충성이리요. 이제 하나님의 말씀이 없으면 그것이 무슨 진리리요 그랬어요. 구원하는 진리의 이것이 성경이 아니면 그것이 어찌 우리가 확신하는 바 하나님의 말씀이리요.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과 이사야 팔 장 이십 절은 우리에게 성경을 상고하라고 명령하고 있나니 그랬어요. 사도행전 십칠 장 십일 절을 잠깐 보겠습니다. 베레아 사람들은 데살로니가 사람들보다 더 고상해서 전심으로 말씀을 받아들이고 그 말씀이 그런가 하여 매일 성경을 상고함으로 그랬습니다. 또 사도행전 팔 장을 보겠습니다. 이십팔 절에서 이십구 절을 보죠. 돌아가는데 마차에 앉아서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읽고 있더라. 그때 성령께서 빌립에게 말씀하시기를 가까이 가서 이 마차에 함께 타라 하시더라. 그러므로 빌립이 거기로 달려가니 그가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읽고, 읽고 있는 것을 듣고 말하기를 당신이 읽고 있는 것을 이해하느냐 하니 그가 말하기를 나를 지도하는 자 이가 없, 아무도 없으니 어찌 깨달을 수 있으려 하며 빌립을 청하여 마차에 올라 자기와 함께 함께 하더라. 그가 읽고 있는 성경 구절은 이것이니 즉 그는 도살할 양처럼 끌려갔고 또 털 깎는 자 앞에 잠잠한 어린 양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더라. 그가 굴욕 중에 부당한 재판을 받았으니 누가 그의 세대를 선포하리요. 이는 그의 성, 생명이 이 땅에서 끊어졌음이로다 이었더라. 그 내시가 빌립에 대하여 빌립에게 대답하여 말하기를 당신께 부탁하노니 선지자의 이 말은 누구에 관한 것이뇨? 자신이요 아니면 다른 사람이냐 하니 빌립이 입을 열어 이 성경에서 시작하여 이, 그에게 예수를 전하더라, 전하니라. 그리하여 그들이 길을 따라가다가 물이 있는 곳에 이르자 그 내시가 말하기를 보라 여기 물이 있도다. 내가 침례를 받는데 무슨 거침이 있느냐라고 하니 빌립이 말하기를 만일 당신이 마음을 다해 믿으면 합당하니라고 하니 그가 대답하여 말하기를 나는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신 걸 믿나이다라고 하더라. 그러고 나서 그가 마차를 세우고 라고 명한 후 다음 빌립과 내시가 둘 다 물로 내려가서 빌립이 그에게 침례를 주니라 그랬습니다. 이사야서 오십삼 장 필사본을 읽으면서 에디오피아 내시가 상고한 거예요. 알 수가 없어. 지도자가 없으니까. 성령께서 빌립을 보내서 마차에 타서 오르게 한 거예요. 예수님을 증거한 거라 했어요. 그러면서 구원받고 침례받고 돌아간 거예요. 예배를 드리려 이집트에서 예루살렘 성전까지 왔어요. 자그마치. 어? 얼마나 먼 거리인데 그게. 자, 에디오피아 그 당시에 국고 담당이면 재무장관이에요 지금. 이 보통 처신하기가 어려운 거 아니에요. 이 먼 길을 예배드리러 온 거예요. 경배드리러 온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구원받게 했지요. 성경을 찾고 공부하라는 권고임에 다름없도다. 성경은 그들이 알지 못하고 믿기를 더디한다고 백성을 훈계한다고 또 꾸짖고 있어요. 디모데후서 삼 장 십오 절에 따르면 성경은 우리를 지혜롭게 하여 구원에 이르게 한다고 말씀하고 있도다. 우리가 무지하면 성경에 가르쳐 줄 것이요, 우리가 길을 잃으면 성경이 집으로 인도해 주며, 우리가 탈이 나면 성경이 고쳐줄 것이요, 우리가 고달플 때 성경이 위로해주고 기운이 쇠할 때 소생시키며 우리가 추울 때 모닥불을 피워주는 것이 또한 성경이 아닌가. 성경이 이토록 충만하고 온전함을 이제 깨달았을 터인즉, 그러고도 우리가 성경을 공부하지 않는다면 그 태만함을 무엇으로 변명하겠으며, 그러고도 만족을 구하지 않는다면 그 호기심을 어찌 충족하리요. 성경은 전신갑옷일 뿐만 아니라 공격과 방어 능력을, 방어 능력을 겸비한 병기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것으로 자신을 구원하고 원수들을 무찌를 수 있나니, 이것은 약초가 아니지만 때마다 열매를 내는 한 그루 나무여 생명나무가 있는 낙원이 바로 이것이니, 여기에서 얻는 열매가 우리의 식량이요 그 잎은, 그 잎은 우리의 약이니라. 이것은 만나 항아리가 기름병은 아니지만 이런 것들은 다 추억 속에 묻혀버린 것들이요 한두 끼니밖에는 안 되는 것들이지만 성경은, 성경은 하늘에서 내려와 모든 사람들이 다 먹기에 충분한 생명의 빵이므로 지금까지 이토록 위대한 것은 없었도다. 이것은 또한 기름병들이 가득한 창고와 같아서 우리의 필요를 충당하고도 진 빚을 다 갚기에 부족함이 없도다. 한마디로 성경은 모든 헛된 전설을 피하는 건전한 식량 창고요, 이단들의 독소를 해독하는 병원이며 반역의 영들을 단죄하는 유익한 율법전서요, 거짓 건성을 몰아내는 값비싼 보석함이고 순수한 물이 솟아오르는 영원한 샘이로다. 그런즉 그 근원이 땅이 아닌 하늘이요, 그 저자가 사람이 아닌 하나님이시며 그 귀한 자가 사도들이나 선지자들이 아닌 성령이시니, 이들 기록자들이 어미의 태로부터 선별되어 참됨과 경건함과 정결함과 정의함, 정직함의 본질이 하나님의 영이라는 핵심 부분과 함께 이들에게 주어졌으며, 하나님의 말씀과 그분의 증거와 예언의 말씀과 진리의 말씀과 구원의 말씀과 그 표현 형식이 이들에게 부여되었다고 해서 이것이 놀랄 일인가?
그 결과 성경에서는 명철한 지식과 신실한 설득력과 사망의 행위에 대한 회개와 성령 안에 있는 생명의 새로움과 거룩함과 평강과 기쁨이 발산되는도다. 뿐만 아니라 성도들과의 교제와 거룩한 본성과의 참여와 쓰지 않고 더럽혀지지 않으며 쇠잔하지 않는 유업의 기쁨이 성경을 공부한 결과를 얻는 보상이로다. 그러므로 성경 안에서 기뻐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밤낮을 가리지 않고 이것을 묵상하는 자는 실로 복되도다. 이렇게 독자들에게 글을 드리고 있습니다. 너무나도 의미 있는 그 글이죠. 그래서 우리는 성경에 대한 올바른 자세가 무엇인가? 여러분들 다 잊어버려도 좋은데 요한복음 오 장 사십삼 절에서 사십칠 절, 디모데후서 이 장 십오 절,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십칠 절, 이거 잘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